세상에는 하나님께 좋은 달란트를 받은 자들이 많지만 대부분은 그 달란트를 땅에 묻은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타고난 재능은 누구보다 유리한 출발점에 서게 하지만 그 출발점에서 출발하는 자들보다 출발점에 눌러 앉은 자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재능만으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타고난 재능은 누구보다 앞선 출발점에 서게 하지만 출발점에서 앞을 향하여 달리는 것은 끊임없는 노력입니다. 스티븐 킹이라는 작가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재능은 식탁에서 쓰는 소금보다도 흔합니다. 재능 있는 사람과 성공한 사람을 구분하는 기준은 오로지 엄청난 노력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방치하지 말고 끊임없이 갈고 닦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달란트를 땅에 묻지 않고 달란트를 통하여 더 많이 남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방치하는 생활을 깨뜨리고 갈고 닦는 생활을 갖추기를 바랍니다.